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2022년 4월 15일 금요일입니다. 아까 오전에는 김샤론님이 와가지고 실방을 진행했었고, 저는 지금 또 이제 입고 소식을 지금부터 조금씩 찍어 나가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아까 실시간 방송으로 실시간 들어오는 거를 조금씩 찍어봐 드리긴 했지만 그 후에도 많이 들어왔고 아직도 들어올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차차 조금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함께 보러 가시죠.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장미가 들어왔어요. 이거는 향장미 중에도 겹이 엄청나면서, 예, 지금 딱 접사를 잡기도 했지만 제가 주먹을 비교해 봐 드릴게요. 네, 제 주먹의 반 이상입니다. 일반 미니 장미 사이즈랑은 완전히 달라요. 예, 뭉탱이를 잡아도 이 정도. 예, 굉장히 크죠. 아까 김샤로님 주먹 봤죠? 일반 여자 주먹이 거의 요만할 거예요. 예, 굉장히 큰 거고, 예, 향기도 지금 엄청나게 저한테는 나고 있어요. 예, 요 장미, 와, 예쁘고 비싼 건 역시 비싸요. 요거의 가격 18,000원입니다. 18,000원. 10cm 화분에 이렇게 들어있고요. 네, 만두 장미 모양으로, 만두 모양으로 돼 있는데도 겹도 엄청 많고 향기도 엄청나요. 예, 겹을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입니다. 네, 가격 18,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겹 페추니아 또 재입고 되었습니다. 오전에 좀 많이 들어온 편이다 생각했는데도 많이 나갔어요, 벌써 또. 그리고 요색 연한 핑크색이나 요런 게 이제 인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훨씬 빨리 나가고, 그다음에 요 진한 보라색 요게 인기가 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왜 그럴까요? 요것도 진짜 예쁜데. 네, 이렇게 겹을 비춰봐 드리면 이런 식의 모습. 주먹을 비교해도 요 정도의 크기. 네, 요 보라색이 좀 많은 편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보라색이 많아요. 그죠? 보라색이 많이 있고 밝은 색은 조금 많이 없습니다. 네, 내일 오전 일찍 와도 사실 수 있을까 싶을 정도의 지금 판매 속도예요. 네, 겹 페추니아 10cm 화분에 들어있는 가격은 4,000원입니다. 4,000원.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비덴샤, 비덴스라고 부르는 식물이고요. 이렇게 10cm 화분에 들어있는 가격은 2,500원입니다. 2,500원. 예, 웬만한 곳에서 그래도 월동 잘 되는 편이고, 그래도 너무 추운 곳이다 싶다 싶으면 그래도 겨울에 살짝 덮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당연히 뭐 베란다나 그런 데서는 월동 잘 하니까 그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떼샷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 네, 하나 접사를 잡으면 이런 모습입니다.
네, 접사를 잡아서 크게 보이는 거지 엄지손가락을 대봐드리면 요 정도의 사이즈예요. 네, 엄지보다 조금 크거나 작은 정도. 예, 멀리에서 눈높이에서 보면 요런 모습이 될 겁니다. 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5cm 화분에 있는 로벨리아 15cm 화분에 이렇게 들어있고요. 로벨리아 저희 가게도 지금 처음 나왔습니다. 올해 들어서. 예, 근데 색감도 정말 이쁘고, 예, 화사하고 꾹 들어있어요. 예, 15cm 화분에 있는 로벨리아의 가격은 한 포트 10,000원입니다. 10,000원. 네, 요렇게 떼샷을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 예, 눈으로 볼 때는 좀 더 파랑색에 가깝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면은 약간 보라색빛 비슷한데 실물로 보면 좀 더 파랑색에 가까워요. 네, 로벨리아 이렇게 찍고, 네, 노지에서 월동은 안 됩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4개 국화. 네, 이렇게 10cm 포트에 들어있고요. 노지 월동은 남부지방은 잘 되지만 중부에서는 그래도 좀 감싸야 가능하고 베란다 월동은 엄청 잘하는 식물입니다. 4개 국화의 한 포트 가격은 2,500원입니다. 예, 분홍색과 보라색 뭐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평균적으로 나오는데 저희 가게 지금 분홍색은 입고 안 됐고요. 보라색만 있습니다. 이렇게. 예, 4개 국화 엄지손가락 대봐드리면 요 정도 사이즈. 예, 떼샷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식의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라난크러스 들어왔습니다. 색깔도 다양하게, 예, 여기 보시면 분홍, 네, 이렇게 주황, 그다음 요건 뭐라고 표현하기 조금 애매한 주황 같은 미색 같은 뭐 그런 색이 들어왔어요. 예, 딴 때는 노란색과 뭐 그런 색 위주로 많이 들어왔었는데 지금 봐도 그래도 겹이 말도 못하게 접사를 잡아보면 엄청나게 많이 보이시죠? 네, 요 10cm 포트에 들어있는, 예, 라난크러스의 가격은 2,000원입니다. 2,000원. 주먹을 비교해봐도 요 정도의 사이즈. 네, 분홍색은 요런 모습. 요것도 주먹을 대봐도 요 정도. 네, 눈높이에서 보시면 아마 요 정도의 사이즈가 될 것 같습니다. 라난크러스 10cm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 2,000원입니다. 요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꽃 백일홍 들어왔습니다. 백일홍도 색도 다양하게 분홍, 빨강, 노랑, 주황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들어왔고요. 예, 눈높이에서 보면 아마 이런 모습이 될 거고, 네, 접사를 잡아서 하나씩 보여드리면 이게 주황색, 네, 이게 노랑색, 네, 요게 빨간색, 네, 요게 분홍색, 이렇게 네 가지 색깔입니다. 예, 노지에서 씨가 떨어지거나 그래서 월동을 했을 때는 사람 허리춤이나 목 높이까지도 높게 자라요. 근데 이렇게 분화로 키워서 놨을 땐 요 정도 이렇게 한 뼘이 안 되는 사이즈로 앙증맞게 나옵니다. 이것도 100일 이상 꽃이 피고 지고 하기 때문에 이름 자체가 백일홍이라고 지어졌어요. 예, 월동되는 식물은 아니지만 아까 말한 대로 씨앗이 떨어져서 간혹 씨앗 발아가 돼서 나오긴 합니다. 백일홍 10cm 화분에 들어있는 가격은 2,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메리골드 잉카, 빠마머리처럼 몽글몽글하게 이렇게 꽃망울이 피면 이렇게 크고요. 네, 하나하나를 빼서 보여드려도 이게 노란색 10cm 화분의 메리골드 잉카, 이것도 가을까지 피고 지고 하고요. 이 꽃망울만 피고 끝나는 건 아닙니다. 예, 그리고 이게 주황색. 예, 꽃이 하나 펴 있을 땐 이렇게 꽃망울이 더 크지만, 예, 여러 개의 꽃망울이 피게 되면은 꽃송이가 조금 더 작아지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 처음 또 들어온 미색, 약간 연두빛이 살짝 도는 아이보리 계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메리골드 잉카의 색감이 노랑, 주황, 예, 아이보리색, 뭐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왔습니다. 10cm 한 포트에 들어있는 가격은 모두 동일하게 2,000원입니다. 예, 이렇게 메리골드 잉카 요 정도 보여드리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알리아 또 재입고 되었습니다. 저번 주에 제가, 저저번 주에 9,000원 팔다가 저번 주에 실시간 방송에서 찍찍 거서 8,000원 썼었죠. 근데 또 1,000원이 떨어졌습니다. 다알리아의 가격 15cm 화분에 들어있고 7,000원입니다. 지금부터. 예, 색상은 뭐 한 세 가지, 네 가지 정도 들어왔고요. 하나씩 보여드리면 이게 빨간색, 그 다음에 요게 분홍색, 네, 주먹 대봐드려도 주먹보다 훨씬 큽니다. 분홍색. 그 다음에 요거 연두빛이 나는 약간 형광 같은 노란색, 요게 이제 조금 주먹보다는 작고요. 그 다음에 약간 요런 자색 같은 요 또 다른 보라색, 요렇게 해가지고 한 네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되는 것 같아요. 색상은. 예, 모두 동일하게 15cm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은 7,000원입니다. 7,000원. 그리고 제가 구근 해체 저번에 한 거 보여드렸죠? 구근이 아직 잡혀 있는 건 아니고 요거는 삽목을 했기 때문에 예, 이렇게 줄기처럼 뿌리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댓글과 여러 이제 근처 지인분들한테 물어봤습니다. 그게 이제 가을까지 자라다 보면 구근이 점점 생성이 돼서 일반 달리아가 된다고 합니다. 이게 미니 달리아가 아니고 일반 달리아를 삽목한 거라고 하네요. 네, 이렇게 찍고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거는 10cm 화분에 들어있는 장미 매발톱입니다. 이렇게 <laughs> 빨간색과 그 다음에 요건 약간 미색 같은 분홍색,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있고요. 10cm 포트에 들어있어요. 둘 다 색깔에 상관없이 가격은 한 포트 10cm에 3,000원입니다. 3,000원. 요거는 야생화이기 때문에 월동 굉장히 잘하는 식물이고요. 요게 이제 한 포트의 모습이에요. 네, 월동되는 식물들은 이렇게 꽃이 개화 자체는 가을까지 피진 않습니다. 지금 한 계절 딱 보는 거고, 예, 대신 월동돼서 다음에 나오면 개화도 좀 길어지고 꽃술이 훨씬 많아집니다. 첫 해에는 아마 화려하게 감상하시기는 좀 힘들 수는 있어요. 그 점은 알고 가셔야 합니다. 네, 야생화 매발톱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화분에 있는 향 달맞이 또 재입고 되었고요. 이런 식으로 분홍색 꽃이 핍니다. 일반 달맞이는 노란색 꽃이 피고 향 달맞이는 이렇게 분홍색 꽃이 펴요. 10cm 화분에 들어있는 향기 달맞이, 향 달맞이 뭐 이렇게 불러요. 분홍 달맞이 뭐 여러 가지로 부르고요. 월동 잘 되는 식물이에요. 이것도 야생화라서 예, 노지에 심으면 주룩주룩 퍼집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10cm 포트에 들어있는 베로니카, 예, 꼬리풀이라고 부르는 식물이고요. 요거 역시 노지에 심어 놓으면 월동 굉장히 잘하는 야생화입니다. 예, 아직 뭐 꽃망울이 이제 잡혀가지고 이제 나올랑 말랑 하는 요기에 귀퉁이에 보이죠? 이게 삐쭉 올라와서 손가락, 뭐 새끼손가락, 엄지손가락 정도, 아니 검지손가락 같은 모양으로 보라색 꽃이 핍니다. 예, 베로니카. 요거는 다 야생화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독일 은방울꽃이라는 은방울꽃인데 왜 독일자가 붙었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자세한 내용을 아시는 분이라면 댓글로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요건 독일 은방울, 예, 10cm 포트에 들어있고 요거는 가격이 3,500원입니다. 이렇게 꾸물꾸물 흰색, 예, 꽃들이 이렇게 올라오는 독일 은방울꽃 10cm 화분에 들었고 가격 3,500원. 네, 그 다음에 요거는 무늬 옥자마, 옥자마의 가격은 10cm 포트에 들어있는 게 4,000원이고요. 네, 색깔도 이렇게 나와 있고, 예, 월동도 잘하는 야생화입니다. 이것도 야생화. 그 다음 요거는 이메리스 10cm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은 2,000원이고요. 요것도 노지에서 월동 잘하는 눈꽃이라고 불리는 이메리스입니다. 이메리스, 눈꽃 다 같은 식물을 칭하는 이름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는 향프록스, 향기 프록스라고 보통 부르는, 예, 이렇게 보라색으로 여리여리한 느낌이 드는 프록스입니다. 10cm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은 2,000원입니다. 요것도 야생 굉장히 잘 되는 식물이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뱀무, 예, 주황색 꽃이 피는 야생화예요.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요것도 가격 2,000원이고요. 요거는 이제 10cm 화분에 들어있는 바늘꽃, 네, 10cm 화분에 이렇게 들어있고, 예, 붉은색, 분홍색 꽃이 피는 바늘꽃입니다. 흰색 아이보리 계열 피는 꽃은 저희 가게 지금 바늘꽃이 입고되어 있진 않아요. 다른 색도 있긴 하거든요. 네, 하여간 지금은 분홍색만 있습니다. 바늘꽃 2,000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송엽국. 좀 전까지는 조금 꽃이 더 벌어져 있었는데 여기 보시면 해가 비쳐 있을 땐 이런 식으로 피어 있어요. 새끼손가락 대봐드리면 굉장히 꽃이 아기자기하게 작죠. 네, 노란색 송엽국, 네, 그 다음에 빨간색 송엽국, 그 다음에 주황색 송엽국. 가격은 다 동일하게 송엽국은 색깔에 상관없이 2,000원씩 나가고 있고요. 요것도 야생화라 월동이 굉장히 잘 되는 야생화입니다. 그 다음에 은사철이 들어왔습니다. 10cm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은 2,000원입니다. 은사철. 네, 10cm 포트에 들어있는 은사철 가격은 2,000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이끼용담 10cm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은 3,000원짜리 이끼용담입니다. 네, 이끼용담 10cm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은 3,000원이에요. 이것도 야생화라 월동 잘 되고요. 이거는 향프록스가 아닌 일반 자가프록스라고 부르는 프록스고, 예, 진한 보라색 꽃이 핍니다. 네, 이것도 10cm 화분에 들어있는 가격 2,000원짜리고요. 요거는 4개 패랭이 10cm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 2,000원짜리 이것도 야생화입니다. 노지에 심어도 엄청 월동 잘 되고, 요거는 아리섬, 요것도 노지에 심어도 잘 되는 아리섬. <coughs> 그 다음에 여기 또 델피늄 나왔습니다. 12cm 포트에 들어있고요. 이렇게 여리여리하게 델피늄들이 올라와서 꽃이 이제 진한 보라, 연한 보라색이 있는데 그거는 꽃이 피어야 저희도 알지 안 폈을 땐 색상은 알 수 없습니다. 네, 델피늄 가격 12cm 화분에 들어있고 5,000원입니다. 5,000원. 그 다음에 자가프록스라고 아까 했던 이거는 15cm 화분의 큰 사이즈고요. 요거의 가격은 한 화분에 8,000원입니다. 8,000원. 아까 10cm짜리는 2,000원, 이렇게 큰 사이즈 15cm짜리는 8,000원입니다. 자가프록스. 네, 그 다음에 여기 말발도리 10cm 화분에 3,500원짜리가 또 따로 있고요. 요거는 굉장히 큰 사이즈, 약간 목질화가 돼서 아예 그냥 이렇게 나무처럼 되어 있죠. 요거의 가격은 13,000원입니다. 13,000원. 흰색 꽃이 화사하게 확 폈을 때는 굉장히 향기도 좋고 그런 야생화입니다. 말발도리. 네, 가격은 13,000원입니다. 흰색 꽃이 따글따글하게 핍니다. 네, 나중에 꽃이 피어나면 제가 또 한번 찍어봐 드리겠습니다. 네, 야생화들 뭐 대략적으로 이렇게 찍어봐 드렸고, 네, 조금 더 있기는 한데 그거는 또 내일 실시간 방송 때 또 비춰드릴 수 있으면 비춰봐 드릴게요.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여기는 랜디 종류 중에 뭐 이거저거 들어왔거든요. 예, 이렇게 캔디 종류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요거 모두 15cm 화분에 들어있는 거를 지금 일단 보여드릴게요. 네 가지가 들어왔는데, 예, 이건 캔디 아이스인가 그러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하여간 흰색 가격 12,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 랜디의 가격도 이거는 종자가 조금 싸서 확실히 사이즈가 더 큰데도 가격은 동일해요. 요거 역시 12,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네 가지가 아니고 세 가지였네요. 요거까지 피치클라우드라고 보통 부르는, 복숭아 색깔 나는, 이렇게 요것도 가격은 12,000원입니다. 네, 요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어요. 이렇게 랜디, 흰색, 피치클라우드까지 세 가지 색상이 있고 접사 한번 잡으면 이런 모습입니다. 가격은 동일하게 모두 12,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 다음 여기 랜디는 지금 한 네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또 10cm 화분에 들어있고, 좀 전에 15cm 있는 건 12,000원이었잖아요. 요거 10cm 화분에 있는 거는 가격 4,000원입니다. 그 다음 여기도 피치클라우드 또 있어요. 네, 요거 10cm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 4,000원입니다. 요거 역시. 그 다음에 요 랜디 비올라 갖고 요것도 가격은 4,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랜디 오렌지, 요거 역시 10cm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고 가격은 4,000원입니다. 동일하게. 네, 이렇게 다 랜디 4,000원이에요. 요 마지막까지 있는 거 아까 랜디 비올라랑 거의 흡사한데, 네, 요거까지 가격 모두 4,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랜디를 앞마당에 지금 진열해 놨고요. 10cm 포트에 있는 거 모두 4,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5cm 화분에 들어있는 안개꽃. 예, 요번에도 흰색만 들어왔고요. 분홍색은 입고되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풍성알이 굉장히 저렴하게 나가는 거죠. 예, 안개꽃 씨앗이 떨어져서 월동은 되게 잘 되고요. 땅에 심어 놓으면 그렇게 됩니다. 하나가 제 손바닥을 핀 모습, 예, 주먹보다는 훨씬 큽니다. 안개꽃 5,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1일초 10cm 포트에 들어있는 1일초 빨간색, 네, 분홍색, 예, 요건 진한 뭐라고 그래야 되죠? 적색 하여간. 그 다음에 요거는 흰색, 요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고요. 예, 요렇게 있는 1일초 10cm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은 2,500원입니다. 요게 이제 월동하거나 그런 식물은 아니에요. 예, 물론 베란다에서 한 8도 10도 이상의 온도로 유지하면서 해가 쬐진다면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거 없이 꽃은 계속 피어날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10cm 화분에 들어있는 백리향, 요거의 가격은 2,000원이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있는 촛불 맨드라미 10cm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 2,500원입니다. 촛불 모양으로 피고 있는 촛불 맨드라미. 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요 수국 15cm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은 15,000원입니다. 15,000원. 네, 굉장히 크고요. 주먹을 제가 비교해봐도 이 정도 사이즈. 예, 하나에도 망울은 한 2개, 3개쯤 있어요. 네, 이렇게. 거의 다 2개네요. 2개쯤 되어 있고 주먹을 비교해 봐드리면 주먹보다 훨씬 큰, 예, 수국. 근데 이게 약간 프릴처럼 굉장히, 예, 하늘하늘하게, 예, 접사를 잡아 드릴 테니까 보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색감도 그렇고 굉장히 예쁘죠. 가격은 15,000원입니다. 15,000원. 15cm 화분에 들어있고 주먹만한, 그러니까 제 주먹보다도 큰, 예, 꽃망울이 이렇게 두 대가 있어요. 15,000원입니다. 그다음에 여기에 있는 칼라 빨간 분에 들어있는 적색 분에 들어있는 요 사이즈 보셔도 꽃망울이 굉장히 많죠. 위에서 잡아봐 드려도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거의 14개 정도의 꽃망울이 있고요. 가격은 40,000원입니다. 40,000원. 네, 40,000원짜리. 그러면 요쪽에도 똑같이 또 칼라분에 들어있고요. 예, 요렇게 요것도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거의 12송이 이상의 그게 있습니다. 꽃망울이 주먹을 대봐드려도 제 남자 성인 주먹보다도 훨씬 크죠. 예, 굉장히 큰 망울. 요것도 접사를 잡아드리면 요런 모습입니다. 색깔이 정말 예쁘죠. 요거의 가격 40,000원입니다. 사이즈별로 꽃망울이 많으면 많을수록 수국은 가격이 비쌉니다. 거의 한 망울에 5,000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예요. 절화에서도 거의 5,000원씩 나가고 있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대략적인 수국의 가격을 산출해 내실 수는 있을 겁니다. 예, 요 수국, 요거는 이제 대형 사이즈고 가격은 170,000원 나갑니다. 예, 보시면 꽃망울이 말도 못하게 많이 달려 있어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거의 20개가 넘는 모습이고요. 예, 아직 안 펴서 그렇지 이게 다 피어나면 제 주먹보다 훨씬 클 건데 안 피어 올라온 모습이 거의 주먹만 해요. 예, 조금씩 피고 있는 걸 보여드려도 여기 색깔이 끝만 물들었는데도 거의 제 주먹 같죠.
네, 이게 완전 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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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밭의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크테난테 루베르시아나, 예, 또 재입고 되었고요. 오늘도 40포트 입고가 되었습니다. 벌써 한 10포트 정도는 나간 것 같고요. 예, 색감은 꾸준히 색감 정말 예쁘게 깔끔하게 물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예, 입장의 개수를 봐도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 입장, 9에서 10 입장은 이상 보이는 것 같고요. 색감이 정말 정말 예쁘죠. 네, 크테난테 루베르시아나 가격은 10,000원입니다. 10,000원으로 지금 떨어진 이후로 더 오르고 있진 않습니다. 예, 언제 또 오르거나 혹은 또 언제 또 떨어질지는 저도 예상은 못하니까요. 그때그때 영상 보시고 빠르게 빠르게 판단은 하셔야 돼요. 그 몫은 본인의 몫입니다. 크테난테 루베르시아나 가격 10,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실버 드래곤, 알로카시아 실버 드래곤의 가격, 네, 이런 식으로 크게 한 입장 5개씩 해서 올라왔고요. 네, 실버 드래곤의 가격은 10cm 포트에 들어있고 9,000원입니다. 9,000원. 네, 굉장히 또릿또릿 이쁘고, 그 다음에 요거는 10cm 화분에 들어있는 알로카시아 블랙벨벳, 요거의 가격은 한 포트 5,000원입니다. 입장은 요것도 한 4개 이상씩 있어요. 네, 요렇게 알로카시아 블랙벨벳과 알로카시아 실버 드래곤 9,000원과 5,000원입니다. 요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요거는 10cm 포트에 들어있는 미니 국화, 10cm 포트에 들어있는 미니 국화 색깔별로 가격은 다르지 않고 가격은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빨간색, 예, 노란색, 예, 자색, 이렇게 색깔 있고 가격은 3,000원. 그 다음 흰색 겹 캄파눌라 10cm 화분에 들어있고 요거는 가격은 4,000원입니다. 캄파눌라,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캄파눌라 가격은 4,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바베나 15cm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은 요거는 7,000원입니다. 저쪽에 조금 더 큰 18cm 화분에 들어있는 건 가격이 9,000원이에요. 그거랑 혼동 안 하시기 바래요. 요거는 7,000원, 그거는 9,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15cm 화분에 들어있는 해바라기, 네, 가격은 6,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모나리자, 네, 요거는 9,000원입니다. 모나리자 9,000원. 네, 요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2022년 4월 15일 금요일 여기까지가 경매 물건 들어온 거에 대한 입고 소식이었고요. 물론 아직 더 들어올 것도 있고요. 제가 또 깜깜해질 때까지도 일을 하겠지만 그때 찍으니까 너무 꽃이 안 예뻐 보이는 것 같아서 최대한 시간 나는 대로 여기까지 일단 찍어 봤습니다. 여기까지 보시고 눈호강과 힐링 많이 하셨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이쪽에 동그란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다음 찾아오시는 법이 궁금하시다면 이쪽에 영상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일 실시간 방송도 최대한 진행할 수 있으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식물튜브의 식물아빠였습니다.